오늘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이런 질문을 자신에게 해보셨습니까? 어, 교회는 왜 필요한가? 교회는 이 땅에 왜 존재하는가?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어, 미주에도 어, 많은 한인 교회들이 있고 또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필라 지역에도 여러 한인 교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변의 교회들은 유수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들이죠. 우리 교회만 해도 올해가 오십 주년입니다. 사람의 인생으로 말한다면 인생의 가장 전성기에 열매와 결실을 보는 그런 시기라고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는 왜 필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한다면 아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선뜻 대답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제가 예수 믿고 천국 가기 위해서 교회가 필요합니다 라고 대답을 한다면 그것은 너무 일차적인 답이겠죠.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예수 믿고 천국 가기 위해서입니까? 어, 틀린 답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제가 이민 초창기부터 이 교회를 다녔는데 이 교회 말고 다른 교회 갈 데 없습니다. 이 교회가 내 교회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민 와서 평생 한 교회만 섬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보면 참 그분들의 신앙과 믿음을 높이 사고 싶습니다. 수많은 그 세월의 풍파가 지나는 동안 한 교회에서만 오로지 신앙생활 하신 그분들의 헌신과 희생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본받아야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면요, 주일날 오는 곳, 예배 드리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제 일터에서 수고하고 고생하고 이제 주일에 와서 예배 드리고 은혜 받는 곳이 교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말도 맞죠. 그러나 그것이 교회의 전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교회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교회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는 그의 몸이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는 그의 몸이다. 그리고 그 성도는 몸된 지체들로 서로가 연합하고 스스로 있을 수 없는 존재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 그리고 교회는 그분의 몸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이거는 상용구에 가까울 때가 많아요. 교회를 오래 다니면 오래 다닐수록 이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더 깊이 깨달아야 하는데, 이 교회의 주인은 나라는, 나라고 착각하는 오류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목회자도 마찬가지고요. 일반 평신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시고요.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청지기죠. 청지기라면 내가 교회를 소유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성실하게 맡아 감당하는 그런 부르심의 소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교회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모여 보여주는 모습들은 달라도 분명히 달라야 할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설교할 때도 한 두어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이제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는 시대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복음주의 목사님이셨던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라고 질문하지 말아야 한다. 대신에 우리는 소금과 빛에, 빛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라고 물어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금과 빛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여러분, 소금과 빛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것은 문제의 본질을 아주 꿰뚫는 질문입니다. 세상은 이미 하나님을 적대시하고 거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상 기대하거나 어떤 분석을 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왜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이 땅 가운데서 복음의 빛과 소금된 존재로 살아가지 못하는가? 도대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파악하고 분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와 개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목사님들이 이런 설교를 하신 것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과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설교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로 나가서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라는 아마 도전을 주는 설교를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본문처럼 세상의 소금과 빛의 존재로 살아가는가? 여러분, 이 바닷물의 소금 농도가 삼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이 바닷물이 부패하지 않는 이유는 이 삼 퍼센트의 소금 때문이죠. 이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금이 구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물을 부패하지 않도록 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주일 설교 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삼 퍼센트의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교회는 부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예수님은 이 소금이라는 아주 평범한 물질을 가지고 교회 본질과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예수님 당시의 소금은요, 방부제로도 또 조미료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 소금은 굉장히 중요한 물질이었습니다. 그래서 헬라 사람들은 이 소금을 신과 같이 여기기도 했습니다. 이 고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소금은 생존을 위한 필수품과 같았죠. 맛을 내는 데도 필요했고요. 고기를 상하지 않게 신선하게 보존하는 데도 필요했습니다. 또 소금은 음식을 정화하고 깨끗하게 하고 또 다친 상처 부위를 치료하는 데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소금이라고 다 같은 소금이 아닙니다. 짠맛을 내지 못하는 소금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금의 순도가 낮거나 수분이 많이 포함된 소금 또는 미네랄이 첨가된 소금은요, 짠맛을 잘 내지 못합니다. 사실 그래서 요즘은 한국에서 덜 짜게 먹는 게 한국 사람들은 덜 짜게 먹죠. 그래서 구운 소금, 저염 소금, 천연 미네, 천연 미네랄 소금, 이런 소금들을 훨씬 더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소금은 짠맛을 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금이 짠맛을 내지 못하면 쓸모없다라는 거예요.
쓸모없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소금이 맛을 내지 못한다라면 버려진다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성급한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썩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에 더 이상 타락하거나 부패하지 않도록 우리가 나서서 무엇인가를 해야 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금으로서 맛을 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소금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쓰신 이 메시지 성경에 보면 오늘 본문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있는 이유를 말해주겠다. 너희는 소금을 쳐서 이 땅에 하나님 맛을 드러내라고 여기 있는 것이다. 너희가 짠 맛을 잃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경건의 맛을 알겠느냐? 너희가 짠맛을 잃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경건의 맛을 알겠느냐? 알 수 없죠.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자신들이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반성해야 합니다. 나는 왜 교회를 다니는가? 나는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목적이 무엇인가? 나는 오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제대로 깨닫고 있는가? 나는 오늘 복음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는 세상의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가치를 보여주고 있는가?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묻고 대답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소금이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달라지게 할 수 있듯이 빛은 사람들의 환경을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한다. 이 구절도 보면요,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것과 구조가 비슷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처음에는 이 소금이라는 물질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하셨는데 이제 빛이라는 존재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여러분들은 세상의 빛이 되십니까? 세상의 빛이다에서 나오는 이 빛은 헬라어로는 포스, 히브리어로는 오르인데 이것은 하나님 자신, 하나님을 지칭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빛이라고 묘사를 했고, 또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빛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빛이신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빛 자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그러셨죠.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생명의 빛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빛을 스스로 내가 발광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빛을 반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빛이세요. 하나님만이 빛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그 빛을 드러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게 되면 동일한 빛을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여러분 모두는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그 빛으로 인해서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십오 절에도 보면 등경 위에 등불처럼요, 모든 사람들에게 비춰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두운 밤에 산 위에 있는 동네에 불빛이 켜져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죠. 그 밝은 불빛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두운 방에요, 불이 켜져 있습니다. 환하게 비춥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 방 안의 환함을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의 존재의 목적은요, 밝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무엇을 하고 어디로 가는지 밝혀주는 거예요. 어두운 곳에서 더 빛이 환하게 빛나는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더 환하게 밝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주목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이상, 우리들이 예수 믿는 이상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믿는 모두는요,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은 내 자신을 자랑하거나 뽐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나 혼자 숨어서 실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진짜 빛을 비추어야지, 진짜 빛을 발산해야지 가짜 빛을 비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참된 빛, 내가 가진 빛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빛을 비추고 발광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 십육 절 말씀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내가 빛을 비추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빛을 비추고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선행을 하고 봉사를 하고 교회 안에서 섬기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나의 믿음의 신앙의 목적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성도들이 많아지면 교회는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빛을요, 감출 수가 없어요. 저절로 그 빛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퍼센트의 소금이 바닷물 전체를 짜게 하는 것처럼 빛을 비추는 소수가요, 공동체 전체를 밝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더 나아가서 그 빛을 비추는 교회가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시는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선한 선택을 하시고 의와 진리를 사랑하시고 믿음으로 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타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빛을 비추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요, 우리가 그저 구원받아서 교회만 다니면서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입니다.
시대가 어두우면 어두울수록요, 빛의 사람들은 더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보다가 정말 굉장히 감동을 받은 큰, 아, 그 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대표, 어, 기부 연예인이라고 하면 혹시 머릿속에 떠오르는 분이 있으신가요? 대한민국의 대표적으로 기부를 많이 한, 선행을 많이 한 연예인이죠. 션입니다. 아주 믿음이 좋고 신실한 기독교인입니다. 어, 그런데 그가 매년 이 광복절쯤에 하는 기부 행사가 있습니다. 그 행사 이름이, 어, 이 화면을 보신 것처럼 팔일오 런이라고 합니다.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뛰면서요, 어, 이 후원을 모아서, 어, 모인 후원금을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것입니다. 어, 우리나라에 이제 독립투사 이 후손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어, 광복에 참 큰 기여를 하고 힘을 쏟았는데 그 이후에 제대로 된 그런 삶을, 주거 환경을 갖지 못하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해요. 그래서 션이 그분들에게 이제 집을 지어드리기 위해서 매년 광복절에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뛰면서 이제 후원을 모으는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올해가 이제 오 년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올해는 션과 함께 전국 각지에서, 어, 이제 버추얼 참가자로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이제 뛰는 거예요. 어, 이것을 후원하기 위해서 이 행사를. 그래서 같이 달리는 사람이 한 만 사천육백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노력으로 이제 한 십삼억이 넘는 이제 후원금을 모아서 이 독립 유공자들에게 이제 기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션의 나이가요, 올해 쉰하나이랍니다. 오십일 살이에요. 어, 그리고 오늘 올해 여름이 한국의 그 어느 때보다 참 무덥고, 어, 참 힘들었죠. 근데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일곱 시간 오십일 분 오십구 초 만에, 어, 션이 완주를 합니다. 이제 다 뛰고 나서는 이제 거의 탈진할 정도였어요. 뛰기 전과 뛰고 난 후에 몸무게를 비교했는데 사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어, 그렇게 힘들게 고생하는데 뭐 오 킬로그램도 아니고 십 킬로그램도 아니고 팔십일 점 오 킬로그램. 뭐 저 같으면 팔 점 일오 킬로그램 뛰어도 될 것 같은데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뛰어요. 왜, 왜 그렇게 긴 거리를 뛰었을까요? 그 질문을 같이 뛰는 한 참가자가 이제 션이랑 같이 뛰면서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힘들게 뛰세요? 그 대답이, 어, 우리가 한번 같이 영상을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케이.
소리 조금만 켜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왜 이렇게 힘든 고난의 길을 가시고 계시는지.
응? 아유, 고난의 길도 네.
네.
일단 대한민국, 지금의 대한민국 <clears throat>
음.
우리가 누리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분들에게 감사, 감사의 마음을 전하려면 나 또한 최고 최선의 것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네, 그래서 네, 최고의 걸 드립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한 사람이 이 일을 시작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이 일에 같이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기업들이 후원을 하고 개인들이 전국 각지에서 조인을 하면서 버추얼 참가자로 이 행사에, 이 선한 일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뉴스에도 그의 선한 일이요, 아름다운 행적이 알려지게 되었죠. 여러분, 작은 빛이 모여서요, 큰 빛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빛들이 함께 모일 때 더 환하게 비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까? 우리가 다 왜 예수를 믿어요? 단순히 예수 믿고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고 복 받아서 잘 살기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최고, 최선의 것을 드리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갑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기 위해 우리는 오늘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가 왜 오십 주년을 준비합니까? 오십 주년 행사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죠. 오십 주년 기념 음악회, 뭐 오십 주년 부흥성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준비합니까? 뭐 오십이, 그저 상징적인 숫자라서 오십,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아서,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아니면 이 오십 주년 행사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교회에 아직 살아 있습니다, 건재합니다, 보여주기 위함인가요? 그렇다면 우리 동기는 완전히 잘못된 것이죠. 우리가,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오십 주년을 준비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기 위해 우리가 오십 주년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동참하고 참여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곳에 오신 성도님들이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살아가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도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위해 존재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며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찬양하고 어, 말씀을 놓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찬양할 때 주 선한 능력으로 어, 우리의 마음을 담아, 우리 고백을 담아서 이 가사를 어, 하나님 앞에 이 찬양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